왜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기대에 못 미치는 성과가 나와도 목표를 향해 가는 길에 장애물을 만나도 자신의 선택을 의심하지 않는 사람들. 대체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싶을 정도로 마음이 단단한 사람들에게는 자신만의 철학이 있다고 합니다. 훅 불면 휙 날아가 버리는 그런 철학이 아닌 어떤 상황에서도 내 자존감을 지킬 수 있는 굳건한 철학 말이죠. 여러분은 어느 순간에도 꼭 지키고 싶은 나만의 철학을 갖고 있으신가요? 나를 터뜨려줄 힘 있는 사람만 기다렸네 하늘 위로 날아올라 반짝이고 나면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겠지 소리쳐주겠지 난그 기분이 좋았고 딱그 위치가 좋았어 그러다 보니 내 옆에 별이 닿을 것 같네 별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만 싶네 알려줄 사람 을 찾고 그들 손에 길들여 져버린 폭죽 하나로 남네 난 다시 하늘 위로 떠오르고 사람들은 날 보고 소리지르고 난 다시 제... 땅을 빛내 겠지？하늘 과 땅, 그사 이에 머물 던우 리들 의 모습 들을 바라보 네. 안녕하세요. 광진의 아침을 여는 굿모닝 광진. 저는 아나운서 우지민입니다. 어, 주위에 멘탈 강하다, 심지가 굳다 하는 사람들 있죠. 그 어떤 상황에서도 잘 무너지지 않고 그 누구의 말에도 꺾이지 않는 철학이 있는 사람들. 원래 그렇게 태어났나 싶지만 사실 그런 사람들도 땀 흘리며 했던 수많은 경험과 고뇌들이 켜켜이 쌓여 그들만의 철학을 만든다고 하네요. 새로는 부지럽고 힘들었던 그런 경험과 시간들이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 이런 걸 보면 좀알 것도 같네요. 지난 15일 수도권은 2.5 단계에서 2 단계로 거리두기 지침이 완화됐죠. 적용된 지침은 오는 28일까지 이어질 예정인데요. 우리 일상 속에서 달라진 점 제가 다시 한번더 짚어드릴게요. 이제 영화관, PC방, 오락실, 놀이공원, 학원, 독서실, 대형마트 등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영업시간 제한이 완전히 풀립니다. 단 사우나나 찜질시설에 대한 운영은 금지되고요. 식당과 카페, 실내 체육시설, 파티룸 등의 영업시간도 오후 10시까지로 1시간만 늦춰졌습니다. 결혼식장이나 장례식장 인원도 100명 미만으로 제한됩니다. 스포츠 경기장은 수용 인원의 10%까지만 받을 수 있고, 종교 활동 수용 가능 인원도 전체 좌석수의 20% 이내입니다. 이번에 거리두기 지침은 대대적으로 완화됐지만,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와 더불어 방역수칙 위반 시설에 대한 처벌은 더 강화된다고 하는데요. 두달 넘게 이어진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풀리면서 국민적 피로감은 좀 덜해졌지만, 그래도 다시 또 대유행이 시작되지 않도록 평상시에 방역수칙을 잘 준수해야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곡은 신청곡으로 올라온 곡인데요. 드라마 도시남녀의 사랑법 OST죠. 듣고 있으면 참 간질간질하니 좋더라고요. 홍이사기 부르는 Kiss Me, Kiss Me 띄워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Baby, I'm out on with my open heart out yeah the way my heart is looking for you said i want you say i need you you know i would sing all night till the when the sunrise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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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my love Steal your heart, yeah, and you can take it, take it with you. Said I want you. I said I want. My heart drives you. Wherever you go, I'm led to you. Cause I want you, cause I need you. You know, I'd run and fire, hold you to this gunfight. Trust me. I'm mm -hmm.